함께 상고할 말씀은 요한복음 17장입니다. 1절에서 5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절에서 5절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멘. 이 요한복음 17장은 주님의 마지막 긴 기도가 수록되어 있는 장입니다. 제자들과 이제 주님께서 십자가를 질 때가 가까이 왔음을 알고 이 유월절에 친히 한 사람 한 사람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그리고 당신이 십자가에서 당할 육체적인 고난, 또 다 우리를 위해서 흘려주실 대속의 피, 그 고통받으실 몸과 피를 제자들에게 나누는 그런 의미로 성찬 예식을 제정을 해 주십니다. 이 모든 것은 장차 주님이 지실 십자가의 죽음이 사실 어떠한 일인지를 미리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요한복음은 이 13장부터 이 마지막 한 줄을 다루고 있습니다. 굉장히 거의 3분의 1이 요한복음은 마지막 이 고난주간 이야기인데요. 이 13장부터 보면 쭉 주님께서 이 긴 설교를 하시는데 그 가운데 새 계명을 알려주시고 또 주님이 친히 길과 진리가 되신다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장차 오실 성령님 도우실 이 보혜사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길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을 들어서 하늘을 바라보시며 오늘 이 1절부터 마지막 기도를 또 하십니다. 이 마지막 주님의 기도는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는 십자가를 정말 성공적으로 질 수 있도록, 그 고난의 잔을 마실 수 있도록 한 기도고, 이 17장의 기도는 특별히 한 세 가지인데요. 자기 자신과 아버지 하나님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남겨질 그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이 제자들을 통해서 이 땅에 생겨날 여러 제자들, 계속 생겨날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크게 세 대상을 놓고 기도를 합니다. 이 기도를 자세히 보면 복음의 정수가 여기에 담겨 있는 그런 귀한 복음의 요약이요, 또 복음에 근거한 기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세 가지 다 다룰 수는 없고요. 맨 앞에 다섯 절을 통해서 예수님이 자기 자신과 하나님 아버지를 위한 기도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1절에 보면 예수님의 기도는 이렇게 시작되죠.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십자가를 질 때입니다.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소서, 그렇게 말하죠. 여기 1절에 보면 영화롭게 한다라는 말이 반복해서 두 번 나옵니다. 한 번은 아들 자기를 영화롭게 해달라라고 기도하고, 또 아버지를 영화롭게 해달라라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처럼 자신과 아버지 하나님을 위한 예수님의 기도의 유일한 핵심적인 내용은 딱 하나인데, 바로 아버지와 아들이 영화롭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온전한 영광을 다시 받으시는 거예요. 이 영광이 무엇이기에 자기를 영화롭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하고 있겠습니까? 아버지를 또 영화롭게 이렇게 기도해 달라고 하는데 이 영광이 뭘까요? 지난 주일에도 이 영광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또 다른 영광에 대해서 주님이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영광이다 라는 것은 이 글로리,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본질, 하나님의 자체가 영광이에요. 성경에는 하나님의 본질은 거룩함이다, 사랑이다, 공의다, 영원한 생명이다 이렇게 표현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하나님의 본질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는 말이 바로 이 영광입니다. 영광. 이 영광의 하나님은 모든 일을 통해서 당신의 영광을 다 드러내고 있죠. 창조 사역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선민 출애굽 종살이 할 때 그들을 그 출애굽 구원해낼 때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물론이고 또 열방들을 심판할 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시편이나 여러 출애굽기 등등을 보면 다 이 모든 것 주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는 사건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존재와 행위는 모두 하나님의 영광과 직결되어 있다. 그렇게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이 모든 것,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바로 존재의 의의가 있는 거예요. 하늘의 별과 달, 하늘의 여러 천체는 말할 것 없고 지상의 식물, 동물들, 심지어 구름도 비도 내성도 다 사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존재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하나님 만든 피조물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여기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신령한 그 신성, 바로 신성을 통해서 우리가 영광을 느낄 수 있죠. 이 가득함을 영적인 눈이 떠이면 볼 수 있다라고 사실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중세 성자들은 다 하나님 만든 이 피조물, 모든 자연 만물, 사소한 풀 한 포기, 정말 그런 작은 곤충 한 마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노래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모든 피조물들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 만든 다음에 하나님 보시고 심히 기뻐했더라 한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그러므로 온 세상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합니다. 지금 우리가 그 영광을 다 영적인 이 영안이 어두워서 다 보지 못하지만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지금은 동거를 보는 것처럼 하나님을 희미하게 본다. 하나님의 영광을 희미하게 볼 수 있을지 몰라도 이제 때가 되면 정면에 이렇게 대면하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사도 요한이 하나님이 정말 온전히 우리와 더불어 이 동거하고 생활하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그 영광이 얼마나 찬란한지 더 이상 빛이 필요 없다. 다른 말로 해와 달의 비침이 쓸데없을 정도다라고 말하죠. 요한계시록 21장 23절입니다. 그 성은 하나님의 도성이죠. 천국입니다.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하나님으로부터 영광이 그냥 가득 비춰옵니다. 어린 양 우리 주님으로부터 정말 밝은 등불처럼 모든 것을 다 비추는 거예요. 더 이상 다른 빛이 필요 없을 정도로 삼위일체 하나님 자체가 영광이고 그 영광 가운데 우리는 찬란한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이 예수님은 특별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최고의 계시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계시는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과 관계된 모든 것을 드러내는 것, 밝히 이렇게 들춰 보여주는 것이 계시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제일 잘 들춰 보여주는 게 예수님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잘 아는 요한복음 1장 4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낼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안에 넘치는 그 은혜, 그 진리가 그 예수님을 통해서 가득해서 흘러넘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하는 말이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자다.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본질인 영광이 가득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실제로 주님은 또 그렇게 사셨죠. 주님은 오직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살았고 그분은 일체 사랑과 능력 가운데 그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충분하게 3년 공생애 동안 드러내셨습니다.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표적을 행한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것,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친 것도, 베데스다 연못 38년 동안이나 아픈 그 병자를 고친 것도 다 자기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이 독생자를 동일한 영광으로 다시 이 성기 하나님 나라로 승천하시고 당신과 동등한 세상을 통치하시고 당신의 나라를 완성하는 그 보좌 우편에 앉히신 것입니다. 마지막 공생애 순간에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나가는 것도 순전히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뜻이고 오랜 계획이었는데 이 고난을 통해서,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고통스럽고 힘들지만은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와 계획이 바로 이 십자가 사역에 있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것도 결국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최종 명령을 행한 것으로 아들로서 가장 영광스러운 일을 한 것이기에 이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낸 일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만물 중에서도 유독 사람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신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특별히 계획하신 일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인간은 무엇보다도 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살아가야 될 존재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바울은 로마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라고 아주 아주 단정적으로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또 썩어질 온갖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다, 이렇게까지 또 말하고요. 하나님의 영광 대신에 세상의 권세와 헛된 영광을 추구했다라고 지적합니다. 오늘날 사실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의 영광보다도 세상의 영광을 추구하는 경향이 얼마나 많습니까? 믿는 우리 성도들도 세상의 영광, 세상에서 성공하고 부귀영화를 누리는 그 일에 더욱더 정말 우리의 모든 것을 쏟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아닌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영광을 본 자는 세상의 영광에 그렇게 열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세상의 영광은 좋게 비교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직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기를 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영광을 체험한 바울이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뭐라고 권면한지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랬습니다. 옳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는 마땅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기를 갈망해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도록 힘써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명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것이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 우리의 의지, 우리의 노력, 힘만으로는 사실 되지 않는 것입니다. 완전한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도 보세요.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으로 충만했던 분이지만 아버지 하나님과 동등한 본체셨지만 매사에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매 순간 아버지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고 매사에 아버지 하나님께 신실한 그런 생애를 살려고 애썼습니다. 자기 열심 의지로 아버지의 영광에 이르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영화롭게 해달라고, 자기로 하여금 또 아버지를 영화롭게 해달라고 마지막까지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예수님의 기도 한 구절 한 구절을 여러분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 누구 중심입니까? 우리는 기도하면 다 내 중심이고 가까운 내 자식, 내 가족 중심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 중심입니다. 오늘 2절에 보세요. 예수님은 자기를 믿는 자들을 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기가 찾아서 구원했다는 게 아니에요. 또 자기가 가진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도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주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4절에도 보면은 자기가 한 모든 일도 아버지께서 하라고 했기에, 맡기신 일이기에 내가 하노라고 그렇게 겸손하게 표현합니다. 5절에도 보면 창세전에 가졌던 영화도 아버지와 함께 가진 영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버지와 함께 있음으로 누린 영화. 정말 모든 표현 속에 아버지 하나님 중심적인 태도가 가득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버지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아주 유약한 그런 아들 같다라는 느낌도 들 만큼 철저하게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간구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그것이 바로 아들의 존재 방식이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의 존재 방식도 마찬가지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통해서 살고 아들은 아버지를 통해서 사는 것이 아버지와 아들의 존재 방식이고요. 그래야만 아들이 영화로울 수 있고 또 아버지를 영화롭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지나치다 싶을 만큼 철저하게 아버지께 의지하고 아버지께 구하고 또 아버지께 철저하게 순종하며 신실한 그 공생의 길을 정말 묵묵히 걸어가신 우리 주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떻겠습니까? 우리의 열심, 노력만 더더욱 될 일이 아니죠. 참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합니다. 아들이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가 아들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가 내 안에 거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일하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사랑으로 섬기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지혜로 모든 이치를 분별하고 깨달으려고 하고 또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담대함과 겸손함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진정 그리스도인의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자기 열심, 자기 노력이나 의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려고 힘쓴다면 그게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불가능하고 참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힘쓰는 삶을 가리켜서 종교인의 삶이다, 자기 이 경건의 삶이다, 그렇게는 말할 수 있을지 몰라도 참 주님의 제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참 그리스도인의 삶은 아닌 것입니다. 오늘 3절에 보니까 영생이 무엇인지 또 특별한 방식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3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은 지식적으로 우리가 그분을 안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아는 것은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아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가 아는 만큼 남이 그 부부의 내밀한 부분을 다 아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여기 쓸 때 야다라는 말을 쓰는데 이것은 바로 그렇게 그냥 멀리서 바라보고 형식적으로 들어서 아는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인격적인 만남 교제를 통해서 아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함으로써 체험적으로 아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는 것이 영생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바로 영적인 만남, 예수 그리스도와의 그런 깊은 영적인 만남이 곧 영생과 직결되어 있다, 그 말입니다. 오늘 말씀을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부터 끝까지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신실했습니다. 주님을 의뢰하고 주님께 구했고 주님 뜻에 죽기까지 순종했습니다. 모든 것은 아버지께서 주신 것이다 라는 그런 의식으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존재가 작아졌느냐, 예수님의 영광이 구겨졌느냐, 결코 아닙니다. 그랬기 때문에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그렇게 성귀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존재가 오히려 더 빛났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 충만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신실하고 지극히 주님처럼 겸손하고 겸비한 자세로 매사에 주님께 의뢰하고 엎드려 구하고, 그러면 우리 존재가 바로 하나님의 그 형상을 가진 영광스러운 존재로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마음의 쓴뿌리, 독도 빠지고 열등감, 우월감에도 자유롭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되는 것은 아니겠지만 우리가 매사에 주님의 영광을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또 추구하고 그리고 장차 누릴 그 영광을 바라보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요 동등된 분이지만은 이 땅의 모든 삶에 일체 겸손하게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구하고 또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이루기를 힘썼던 우리 주님의 모든 사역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그때 그 관계 속에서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한 생명의 영생의 잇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천국은 멀리 죽어서 가는 것뿐만 아니라 또 그 영생은 거기에서 누리는 것뿐만 아니라 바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부터 얼마든지 다시 약속하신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통해서 누릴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닫고 늘 성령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의 인도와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의 축복 가운데 늘 교제하고 머물러 있기를 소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